안녕하세요, 놀다입니다. 안녕하세요, 놀다입니다. 오늘은 무엇을 해볼까요? 바로 speedrun인데요. 바로 중거리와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너무 어려워서
스테이지 일 거의 깬다.
이거 너무 어려워서 못하겠더라고요. 이거. 아!
나 스테이지 일 깬다.
저 무음으로 할게요. 중거리한텐 질 수 없거든요. 이거 중거 중거리한텐 질 수 없습니다. 중거리한텐 질 수 없지.
일단 일 깼고요.
내가 너한텐 질 수 없지. 카크로시 투는 저도 점프맵은 내가 못 진다. 점프맵이나 에프피에스나 내가 못 진다 이놈아.
야, 일단 나 스테이지 이고요.
아! 야, 야 스테이지 이 핑크색이지.
어.
난 다 알지 이놈아. 야, 맞다. 거기 꽤 어렵다. 이미 내가 가봐서 그런데.
야, 잠만. 너 일단 고, 나 일단 여기 한 번에 깰 듯.
맞아, 거기 꽤 쉽잖아.
야, 잠만. 나 좀만 있으면 레벨 이 겜.
음, 저도 빨리 깨겠습니다. 꽤 어렵다고 했지?
나 지금.
와! 야, 레벨이 왜 이리 어렵냐 이게?
야, 일단 나 레벨 일 깼음.
와, 씨! 아니, 왜 안 가지냐고 옆으로.
아니, 공격 왜 안 하냐고, 이 미친놈아. 제작자 어, 어디 살아. 진짜.
누구나.
멀리.
Holy man bro. Holy man. Holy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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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an bro.
멀리.
Holy 들어와. Holy holy man.
야, 우리
Holy holy. 잠만요, holy man. Holy. 쌍갱 가자. 씨. 이번 더 방송 종료하겠습니다. 놀바. 야, 놀바해, 놀바해.
놀다.
놀 놀바.